스타 500개. 오! 스타 지금 엄청 귀한데, 씨. 아, 빠세호! 안녕하세요, 빠꿈입니다. 자, 오늘의 시간에는 정말 감사하게도 저에게 쿠폰을 알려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쿠폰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뭐 듣기로는 선착순이 좀 있다고 합니다. 3만 명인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있다고 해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파놈? 알파놈? 인 것 같죠? 알파놈? 자, 입력하면은 이렇게 두 개 나오네. 라이브랑 스타 500개. 오! 스타 지금 엄청 귀한데, 씨. 이거 일단 라이브 까고. 오, 플래티넘이네? 게이드? 김재환. 나쁘지 않지. 아, 나 별로 안 못하네 요즘에. 그렇구만. 자, 라이브 플래티넘 일단 까보고. 김윤식 12.0. 좋은 건 안 나오네. 요즘에는 기아가 잘하니까 기아로 가자. 라이브는. 윤영철. 오, 있었던 것 같은데 윤영철은. 오케이, 일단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스타 500개가 저한테 왜 중요했냐면 제가 FA를 지금 계속 못하고 있어요. FA를 스타가 없어가지고. 요 FA를 딱 4000 스타 보이시죠? 요거 바로 얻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 정도. 이 정도. 고! 짠! FA 영입 배용수 거죠? 일단 먹고. 거의 없네. 바로 집어합니다. 바로 2만 아니겠습니까? 스케알급 너무 좋죠? 자, 레제를 쿠폰으로 덕분에 저격을 성공을 했네요. 그러면 이제 됐으니까 패스 고. 아이, 없다. 아무도 없네. 오케이, 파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얻을 수 있는 보상이기 때문에 꼭, 특히 선착순 3만 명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얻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좋은 보상 나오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